살림왕의 집안 대백과 가전, 가구, 살림살이 추천 블로그를 운영하다 보니 TCL TV에 대한 관심이 많으시다는 사실을 알았습니다. 운영한 지 얼마 안 된 블로그인데 조회수가 높은 것을 확인하고 블로그에 적었던 것을 유튜브에 공유하고자 합니다. 유튜브를 시작한 지 얼마 되지 않아 많이 미흡한 점은 이해해주세요. 그리고 유튜브에 공유하더라도 블로그를 통해서 TCL TV는 물론 가전, 가구, 살림살이 관련 다른 정보를 보고자 하신다면 블로그 방문도 부탁드려요. 제품을 추천하기도 하고 정보를 올리고 있으니 작은 도움 되실 것입니다. 원래 이 영상에서 이야기하고자 하던 내용 시작하겠습니다. TCL 4K QLED 안드로이드 11 TV에 대해 이야기해볼게요. 진화된 화질과 스마트한 기능을 갖춘 이 TV는 현대의 거실을 위한 완벽한 선택입니다. TCL의 혁신적인 기술이 만들어낸 뛰어난 화질과 강력한 안드로이드 11 운영 체제의 조화로 여러분의 집에서 새로운 엔터테인먼트 경험을 즐길 수 있습니다. 주요 특징. 고화질 QLED 디스플레이. TCL의 QLED 기술은 생생한 색상과 뛰어난 명암비로 화면을 생동감 있게 만들어줍니다. 4K 해상도는 세밀한 디테일까지 선명하게 표현하여 마치 현장에 있는 듯한 몰입감을 제공합니다. 안드로이드 11 운영체제. 최신 안드로이드 11 운영체제를 탑재하여 더욱 편리하고 다양한 스마트 기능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사용자 친화적인 인터페이스와 구글 어시스턴트의 통합으로 목소리만으로 TV를 제어하고 원하는 콘텐츠를 쉽게 찾을 수 있습니다. 다이내믹 HDR 지원. 돌비 비전과 HDR10의 지원으로 더욱 밝고 생생한 이미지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이 기술은 높은 밝기와 깊은 검정색을 통해 더욱 섬세한 이미지를 제공하며 모든 장면을 더욱 현실감 있게 만들어줍니다. 스마트 연결성. 내장된 Wi-Fi와 블루투스 기능으로 스마트폰이나 태블릿과의 연결이 간편합니다. 즐겨 찾는 스트리밍 서비스, 게임, 앱을 쉽게 이용할 수 있으며 여러분의 TV 경험을 한층 더 풍부하게 만들어줍니다. 우아한 디자인. 얇은 베젤과 세련된 디자인으로 모든 공간에 잘 어울립니다. 벽에 걸거나 TV 스탠드에 놓아도 TCL의 이 TV는 여러분의 거실을 더욱 멋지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이제 TCL의 4K QLED 안드로이드 11 TV로 집에서 즐기는 엔터테인먼트의 질을 한 단계 업그레이드 하세요. 생생한 화면과 스마트한 기능이 결합된 이 TV는 여러분의 일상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어줄 것입니다. 지금까지 TCL 4K QLED 안드로이드 11 TV에 대해 이야기해보았습니다. TCL 정보에 대한 정보를 더 보고자 하시는 분은 영상 업그레이드 전에 보고자 하시는 분은 더보기란의 블로그를 참고하세요.